최대와 최소를 보면서 끝내야 되겠다. 자, 최대와 최소. 322쪽. 여긴 내용 없이 문제를 풀겠습니다. 322쪽 보기 1번. 끝나는 대로 끝낼게요. 최대한 짧게. 열심히 해볼 거야.
예.
첫 번째 문제는 이렇게 생긴 거 0에서 2까지인데 원래는 뭐 그래프 그려가지고 하는 거지. 미분해서 안 써도 돼요. 그림 그리고 1 대입하면 2분의 1이고 턴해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는 걸 외웠다면, 안 외워도 되지만 외웠다면 0에서 숫자 2까지니까 여기까지니까 요 셋 중에 제일 큰 놈이 최대고 제일 작은 놈이 최소다. 빨리 끝난 표정을 지어야 끝났지. 아무튼 끝났다.
와.
예, 그런 거 말고. 아무튼 끝났다. 세 점, 세 개 중에서 제일 큰 놈이 최대고 제일 작은 놈이 최소지. 그치? 어쨌든 그림을 못 외웠어도 풀 수는 있어요. 턴하니까. 그러니까 지금 얘는 그림을, 만약에 그림을 몰랐다면 이렇게 점 3개를 찍어야 되는 거야. 점 3개가 뭐냐면 사실 뭐 그냥 아예 그림도 없다고 치고 턴하는 점,
1.
시작하는 점과 끝나는 점, 턴하는 점하고 시작하는 점과 끝나는 점 중에 최대값과 최소값이 있는 거야. 항상 교과서에서 그렇게 하라고 돼 있어요. 그림 없이. 그림 갖고 해도 되지만 그림 없이도 할 수 있다. 그림 갖고 하면 더 완벽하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했다면, 그림 없이 했다면 얘하고 얘하고 크기 비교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아까 잠깐 한번 했었는데 이렇게 해서 얘가 얘보다 더 크다. 이제 무리수 2가 2.7 정도 되는 숫자이기 때문에 얘가 더 크다. 그림 없이 한다면 이렇게 극값과 양끝값을 이용한다. 그래서 보기 1번에다 그렇게 써줘야 돼요. 극값, 양끝값 그렇게 적어주라. 보기 1번에다가 극값, 양끝 끝값. 그래서 극값하고 양끝값을 이용하면 그래프 없이도 최대 최소를 구할 수 있다. 그래프는 언제 그리냐면 확실하게 확인해야 될 때. 왜? 어렵거든, 그림이. 그걸 다 그리면 숨 막혀서 못해. 기껏 그래프 얘기해놓고 다 그릴 필요가 없다고 얘기하는 중이야. 그래도 있는 대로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 그대로. 그걸 다 그리는 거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최대한 안 그려야 되니까 극값, 양끝값 이렇게 끝내야 되는. 이게 실전 문제거든요. 그래프 그려라 이렇게 내지 않거든요. 최대 최소 구하해라 이런 걸 내는 거지. 실제 문제는. 그래프 그리는 거는 그래도 기술력을 향상시켜야 되니까 그것 때문에 그래프 그리는 기술에 대해서 공부하는 거고, 그거를 모든 문제에 다 써먹는다. 그렇진 않다고요. 두 번째 문제도 fx가 x 더하기 2 코사인 x 미분해 보면 이렇게 되니까 sin x가 2분의 1 나오는 두 개가 나오는데, 자, 진짜 그냥 쭉 풀면 이렇게 두 개 나오고 어디가 둘 중에 어디가 극대고 어디가 극소인지 그런 거 솔직히 판단이 안 될 수 있다고요. 그치? 얘는 이거 그래프를 그리면 판단할 수는 있지만, 물론 뭐 사인 그림이 뒤집혔겠다. 그러면은 그림이 이렇게 생겼는데 0 넣으면 1이니까 여기쯤 되겠네. 그림은 대략 이렇게 그려지지 않을까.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으면 좋은데 이거 금방 안 그려지거든요. 금방 그려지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간다 이거 하겠지만, 그렇게 해서 최대 최소를 구하는 게 원칙인데 너무 힘드니까 이렇게 턴하는 점 찍고, 원래 영어로 된 책들을 보면 터닝 포인트 이렇게 써 있어요. 실제로 극점을 터닝 포인트 이렇게 써 있어서 이렇게 4개 중에서 제일 큰 놈이 최대값이고 제일 작은 놈이 최소값이다. 최대 최소 할 때는 좀 편하게 하자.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림 다 그리기 조금 힘드니까. 근데 이거는 숫자를 대입하고 그 뒤가 문제가 돼. 6분의 파이 대입하면 6분의 파이. 30도니까 2분의 루트 3. 6분의 5파이 대입하면 얘가 6분의 5파이. 2 4분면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0 대입하면은 2. 그 다음에 파이 대입하면 파이 마이너스 2. 완전 비교하려고 했는데 어지러워. 그지? 진짜 그림, 책에는 그림 그려져 있으니까 이렇게 보고 할 수는 있지만, 실제로 문제 풀 때는 어? 파이 틀렸냐? 파이, 어? 파이 대입했는데 왜 그림이, 아, 그림에 안 써놨구나, 숫자를. 그치? 그림에 숫자를 안 써놨는데 봐봐라. 이거, 이 중에서 이제 어느 게 크고 어느 게 작냐를 이제 한다고 해봐. 두 번째 문제 조심해야 돼. 보기 문제지만 쉽지 않은 문제예요. 어려운 문제에 해당하는데 실제로도 어려운 문제에 해당합니다. 근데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 보통 파이는 3.14인데 3이라고 해요. 보통 그냥 합니다. 근데 이런 대충 찍기도 매우 중요해요. 여기선 3이라고 하면 얘가 6분의 3이니까 0.5지. 0.5 1.7 정도로 보고, 그래서 대충 얼마로?
2.2,
2.2. 얘는 얘 3으로 그냥 대충 보고 2.5 이거 빼니까
2.5, 0.8,
0.8 이렇게 1.7 빼면 얘는 2, 이거는
1,
그냥 3으로 보면 이 정도. 그래서 이런 걸로 대충 근사값으로 판단을 하는데 사이비 수학이지만 해야 돼요. 실제로. 나중에 이거 구분 못 해가지고 실제로 상당히 문제가 됩니다. 얘가 여기 최대 최소 할 때 가장 문제가 되는 걸 맨 앞에다 포진시켜 놨네. 이거 매우 중요해요. 표시해 놓으면 좋겠어요. 이거 나중에 근사값 계산을 좀 해야 됩니다. 크기 비교할 때. 두 번째 문제 표시해 놓고, 표에 보면 숫자들이 있지 않냐, 표에? 그지? 풀이에 보면 표에 숫자들이 있어. 6분의 파이 플러스 루트 3, 6분의 5파이 빼기 루트 3, 파이 마이너스 2, 그거 형광펜으로 표시해 놓고 근사값 계산이라고 적어 놓으세요. 최대 최소에서는 신경 써야 되는 테크닉이다. 근사값 계산을 좀 해야 된다. 그래 어느 게 큰지 작은지 판단할 수 있다. 삼각함수였을 때 문제가 되는데 사실은 뭐 이 문제가 제일로 판단하기 힘든 문제니까 이 문제 하나로 기억하면 됩니다. 고난도 문제예요. 넘어가자. 23쪽. 자, 그 다음 페이지 보면 응용 문제들이야. 자, 응용 문제는 보기 2번을 보면, 보기 2번 문제 보면은 등변사다리꼴의 넓이의 최대값 그랬어요. 등변사다리꼴의 넓이의 최대값. 그랬더니 누가 사이비 수학으로 이걸 이렇게 풀대?
이거는 요때가 제일 크다는 거야. 정삼각형 3개였을 때가 제일 크대. 이 느낌이 그렇대. 근데 이거 셋 다 정삼각형일 때가 제일로 크대. 반지름이 1이니까 4분의 루트 3. 이게 정삼각형의 넓이거든? 3개 하면 4분의 3 루트 3. 답이 맞는 거야. 아, 그렇대. 이런 것만 연구해가지고. 근데 밑에 것도 봤어. 3번도. 반지름이 6이잖아? 그지? 그럼 4분의 루트 3. 6의 제곱 3. 얼마냐? 이거 안 나오냐? 27 루트 3인가? 아니지. 맞나?
27 루트 3.
27 루트 3이 27 루트 3. 맞나? 답이 안 맞지 않냐?
근데
그럼 위에 거하고 밑에 거하고 뭐가 틀리지?
얘는 사다리꼴.
하나 빼서 지금 넓이가 달라졌지, 넓이가. 그지? 넓이를 바꿨지? 근데 얘는 항상 맞아, 위에 거. <laughs> 이거 밑에 거, 얘 찍을 거 바꿨네, 그림을. 밑에 거 그림 바꿨지? 그지? 부채꼴하고 삼각형을 합친 거야. 밑에 거 그림은. 그러니까 약간 바꿔놓기는 했어요. 근데 그 얘기 말고 보기 2번은 뒤에 얘기할 얘기가 별로 많지가 않아서 조금만 얘기하고 가면, 지금 문제를 낸 사람이 세타를 줘서 그렇지 안 주고 냈다면 이렇게 됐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반지름의 길이가 1짜리 반원이기 때문에 여기 y좌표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넓이 구하라고 하면 넓이는 2분의 1 아랫변의 길이, 윗변의 길이는 x 2개, 높이는 루트 1-x의 제곱. 그래서 얘가 1 플러스 x 루트 1-x의 제곱. 이거를 이제 막 미분해가지고 극점 찍어서 그려도 나옵니다. 얘를 그려도. 근데 얘를 그려도 나오고, 예, 사이비 수학을 좋아하는 애들은 얘를 집어넣어서 이런 걸 이렇게 할 줄 알대. 이걸 집어넣어서 이거 1 플러스 x, 1 마이너스 x니까, 그치? 1 플러스 x, 1 마이너스 x, 이거 세제곱, 루트는 또 버렸어.
루트를 버리고 4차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마이너스 1과 1인데 마이너스 1이 3등분이야. 3등분. 야, 3등분. 3등분이니까 여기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그려진다. 그래서 여기 물론 이제 미분해서 극점 찍으면 이게 답이 나온다는 뜻이에요. 4차 함수. 그래서 처리해도 똑같이 나오긴 합니다. 거기 있는 문제가. 그러니까 실제 문제는 어떻게 풀지는 모르겠는데 미적분을 하고 나면 어떤 걸 문자로 놓더라도 다 풀 수. 자꾸 떨어지고 그래. <laughs> 미적분을 하고 나면 어떤 걸 변수로 놓고 식을 세우든 식을 엉망으로 세우든 어떻게 세우든 극점 찍으면 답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에 구애받지 않고 식을 세울 수 있다는 장점은 좀 있어요. 대신에 계산은 좀 있지만. 하나 또 다른 얘기를 더하면 이런 응용 문제는 극점이 거의 90% 이상 한 개밖에 없어요. 그게 답이야, 그냥. 얘기하면 그렇지만 극점이 한 개밖에 없어. 미분해서 0 되는 그 위치가 그냥 답이야. 솔직히 얘기를 해야 되겠어. 어쩔 수 없잖아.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식을 세우고 미분해서 0 나왔다. 그냥 답이야. 근데 이걸 너무 많이 해가지고 예전에 세하고 어떤 애가 면접 보러 갔다가 학교에서 물어봤어요. 왜 극점이 답이냐. 물어봤는데 대답 뭐라 그랬더라? 그냥 늘 답이던데요? 이러고 왔어. <laughs> 평소에 늘 답이었거든. 미분해서 0 되는 게. 이건 뭐 거의 예외 없이 다 그렇거든. 그림 문제는. 미분해서 0 되는 위치가 답인데 그냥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안 그려봤어도. 실제로 증가와 감소를 조사해보거나 그러면 나온다 이래야 되는 거거든 원래는. 어쨌든 하나밖에 안 나옵니다. 밑에 보기 2번의 표를 봐봐. 표 하나밖에 없고 극점이 3분의 파이 하나밖에 없다. 보기 3번도 식 세운 다음에 미분해보면 미분해서 0 되는 위치가 하나밖에 없다는 뜻이에요. 그냥 있는 대로 얘기하면 그래. 넘어가서 324쪽에 가면 개념 익힘 1번의 첫 번째 문제는 아까 그려준 그림이 조금 바뀌기는 했지만 원점 대칭까지는 아니어도 그림의 모양은 비슷하게 생겼어요. 풀이에 있는 그림을 보면 이거는 1학년 수학으로 풀어볼게요. 이게 의미가 있어서 뭐 적으려면 적어놔도 돼. 책에다가 y는 요거분의 마이너스 x. 판별식을 이용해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할 수도 있다. 봐봐, 이거 정리하면 바로 써야지. Yx의 제곱.
그냥 조금 암산했어요. 근데 x가 실수니까 판별식 쓰면 이게 판별식이야, 판별식. X를 기준으로 x가 모든 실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3y제곱 마이너스 2y 빼기 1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해가지고 마이너스 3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 그림 보세요, 그림. 마이너스 3분의 1에서 1까지다. 나름 중요한 내용이에요. 적어놔야 돼요, 책에다가. 판별식을 이용해서도 처리가 된다. 책에다가 적어놔야 돼요. 있는 책이 없어서. 그래서 공부 좀 하는 애들이 이거 이렇게 풀어갖고 갖고 온다고요. 책이 없는데. 1학년 걸 어떻게 기억을 해가지고 풀어서 가지고 온다고. 이렇게 하면 안 되냐. 그럼 내가 뭐라고 대답하면 안 된다. 근데 왜 쓰라고 하냐. 일단은 기억은 해야 되니까 써라. 왜 안 된다고 얘기를 하냐. 이 문제처럼 안 되니까. X의 범위가 제한되니까. X의 범위가 제한되면 판별식으로 처리를 못합니다. 그래서 그래프 그리는 것을 어쩔 수 없이 따로 공부는 해야 된다. 진짜 그래요. 그래서 판별식으로 된다는 것도 기억은 그래도 해둬야 돼서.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보자. 자, 거기 개념 1번에서 두 번째 문제를 보면 여기는 뭐 길게 써 있는 게 아니라서 fx가 이렇게 있는데 루트가 있는 걸 오늘 하진 않았어요. 근데 뭐 하나 할 게 있어서. 자, 거기 도함수를 같이 구해보자. 분자 뭘까? 또 미분하면 분자가 마이너스 2x 이렇게 된다. 분수는 무조건 통분해야 돼. 여기서 이퀄 0 매우 나쁜 습관이야. 나중에 문제가 돼요. 그게 이퀄 0 이렇게 하면 난 아예 못하게 해. 한 번 실수 안 하기 위해서 아예 하지 말아야 돼. 이퀄 0도 이렇게 해놓고 해. 지금처럼 써놓고 이렇게 해놓고 이퀄 0을 이렇게 하는 거는 괜찮은데 통분도 안 하고 하면은 뒤에 뭐 문제가 좀 생겨요. 약간. 그래서 루트 4-x제곱은 x고 이렇게 풀어서 루트 2하고 마이너스 루트 2인데 거기 보면 그림을 보면 왜 마이너스 루트 2를 찍지 않았는가? 마이너스 루트 2를 찍지 않았잖아. 그치? 네. 눈에는 안 보이지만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얘는 왜 안 되냐면 여기 보면 얘가 음수가 될 수 없거든. 그치? 루트를 계산해서 음수가 나오질 않잖아. 버려야 되는 근이야. 옛날에는 이게 앞에 있었어요. 단원으로. 무연근이라고. 무리방정식이라고 있었다고. 무리방정식 풀 때 이런 거 나중에 찾아놓고 나서 버릴 줄 알아야 된다고요. 근데 이거 하나 때문에 앞에 한 단원 공부하는 게 낭비라고 없애버렸다고. 어쨌든 루트가 있는 거 풀 때 없애야 되는 근이 있는지 잘 봐야 됩니다. 그걸 무연근이라고 불러. 무연근. 무연근. 그러니까 이거 기억해놔야 됩니다. 이거 공식 명칭이어서.
근이요.
얘가. 그러니까 무리방정식 풀고 나서 버려야 되는 근 조심해야 된다. 두 번째 문제에다가 메모해주면 좋겠습니다. 밑에 문제보다 지금 이 문제도 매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는 거는 지금 루트 2 찍어서 그림이 세 개 있는 그림을 보면 이렇게 점이 세 개가 찍혔나 보지. 이렇게 점이 세 개가 찍힌 것 같아요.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가 2고 루트 2고 뭐 점 3개를 찍었겠지. 점 3개를 찍으면 그림 그리는 거 뭐 볼 것도 없는 거예요. 그냥 그리면 되는 거예요. 점 3개 찍으면. 근데 시작하는 점과 끝나는 점은 여기에 숨어 있어요. 그치? 시작하는 점과 끝나는 점은 저 안에 숨어 있다. 4-x제곱에 숨어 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2에서 2까지니까 이 점 3개, 양끝점과 극점, 이 셋 중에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으면 된다. 나름 중요하니까 두 번째 거 별표 해놓고 596번 별표 해놓자. 596번. 596번에다가 평행이동이라고 써놓자. 평행이동. 596번 평행이동. x 빼기 5가 두 번 나오는데 둘 다 형광펜으로 표시해 놓으세요. x 빼기 5가 두 번 나오는데 또 착하게 푼다고 그대로 미분하면 망하고, 왜냐면 계산이 엄청 복잡하거든. 그냥 미분하면 그냥 어떻게 해? x제곱 플러스 36분의 x, x제곱 플러스 36분의 x 이걸 그려놓고 5만큼 평행이동해서 처리한다고요. 그게 수능 문제였어. 아무튼 그거 중요하니까 표시해놓고 넘어가자. 325쪽으로.
325쪽은 개념 익힘 2번 똑같아. 뭐라고 써놓냐면 극값, 양끝값 이렇게만 쓰죠. 이 페이지는 뭐 그 이상의 의미가 없어요. 극값, 양끝값 이렇게 써놓죠. 극값, 양끝값. 여기도 99번에다가 별표는 자 99번. 했던 얘기들이어서 이제 안 하려고요. 326쪽으로 갈게요. 자, 여기는 근사값 계산하는 것만 조금 특색이 있어요. 근사값 계산하는 거. 삼각함수 있는 거는 이렇게 극값하고 양끝값을 좀 넣어놓고 나서 마지막 계산에서 문제가 좀 생길 수 있어요. 그 이외에 다른 특징은 안 보입니다. 여기 있는 문제들을 보면 대부분은 범위가 써 있어. 범위가. 모든 문제. 봐봐, 개념 익힘 문제도 문제 끝에 보면은 닫힌 구간이 있습니다. 600번도 닫힌 구간이 있고 601번은 열린 구간이지만 분모 때문에 빼놓은 거야. 이건 아마 미분에서 0 되는 게 하나밖에 안 나오지 않을까. 그 다음에 602번은 그지? 닫힌 구간이고, 그러니까 닫힌 구간일 때는 극값하고 양끝값하고 그냥 그걸로 그래프도 그리지 않고 최대값하고 최소값을 그냥 구해주는 거예요. 넘어가서 327쪽은 이제 문자가 들어있는 것들을 거의 다 써놓은 거예요. 문자가 들어있는 것들. 문자가 들어있으면은 최대값 구하고 최소값 구하는 것이 조금 더 길어지거든. 신경이 약간 더 쓰이는데 그렇다고 난이도가 엄청 높아지는 문제는 없어요. 그냥 문자가 조금 들어있다는 것 뿐이고 약간 거슬리는 정도? 그 정도인 것 같아. 말로 처리하려고 지금 말로 하고 있는데 집에 가서 풀어보면 좋겠어요. 넘어가자. 328쪽. 거기서부터 응용 문제들이 두 페이지에 걸쳐서 써 있는데, 세 페이지구나. 세 페이지에 걸쳐서 써 있는데 얘네들은 식 세워서 극점 찍으면 답은 나오는데 책을 조사해보면 모든 책이 다 똑같은 문제들이 써 있어요. 거의 모든 책이 다. 이 책도 거의 빠뜨리지 않고 쭉 다 써 있는 편이야. 대부분은 다 써 있는 편이에요. 한 문제만 하고 끝내려고. 613번 보자. 613번. 너무 길게 했으니까 그냥 그거 하나 하고 끝낼 테니까 집에 가서 풀어보고 오는 걸로 할게요. 613번. 613번. 거기까지를 숙제로 하자. 613번까지를. 앞에 했던 것들도 다시 한번 쭉 풀어보고 와야 된다. 원래 단원종합 문제를 낼까 했는데 본문이 훨씬 잘 써있기 때문에 본문의 문제들을 아주 세밀하게 풀어보고 오면 좋겠어요. 거기 330쪽까지가 숙제다. 613번 보자. 연도가 감동이야. 사각형 모양의 철판 3장.
구입하여 두 장은 원 모양으로 오려서 아랫면과 윗면으로, 나머지 한 장은 몸통으로. 그래서 원기둥 모양의 보일러를 제작하려 한다. 철판은 직사각형으로 구입할 수 있나 봐. 가격은 1제곱미터당 10,000원이다. 부피가 64다. 철판을 구입하는 데 드는 최소 비용을 구하여라. 그냥 원기둥이 있는데 전개도를 다른 거 문제를 제대로 푼 게 없기 때문에 이거 하나는 그래도 풀이를 적어보거나 잘 구경해보거나 하시면 좋겠어요. 자, 얘는 여기를 x라고 하자. 반지름 x, 여기를 y라고 할게요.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는 2파이 x. 원둘레예요, 원둘레. 그지? 저 길이는 원둘레잖아, 원둘레. 아, 빨간색 안 쓴다 그러고 썼네. 원둘레. 빨리 보이냐?
여기서도 안 보였어요.
여기서도 안 보여? 빨간색 버리라고. 여기 x, 여기 2파이 x, 여기 y, 이렇게. 자, 저렇게 있는데 부피는 파이 r 제곱 높이. 근데 부피가 얼마라 그랬냐면 부피가 64 그랬어요. 부피가 64. 부피가 64. 자, 근데 비용을 계산해야 돼, 비용. 비용은 넓이에다가 10,000원을 곱해야 되겠네. 그지? 넓이에다가 10,000원을 곱해줘야 되는데 곱할 것도 없네, 10,000원이니까. 일단 넓이인데 여기는 원판으로가 아니라 사각형으로 구입해야 된다. 사각형으로 구입해서 나머지는 뭐 버려야 되는 모양이지. 위에 것도 마찬가지고. 그럼 이 점선으로 맞는 이 정사각형 가로 길이가 2x야, 2x. 가로 길이가 2x. 10,000원 곱하니까 안 쓸게요. 그냥 10,000원 곱하는 거는. 두 개니까 2 곱하자, 이렇게. 그지? 밑에도 있고 위에도 있으니까. 그 다음에 저 직사각형 가로의 길이가 2파이 x. 높이가 y니까 이거겠지. 요거에다가 곱하기 10,000원 하는 건데 그거는 빼고. 그럼 얘가 뭐 나와? 8x에 2파이 xy.
8x의 제곱. 근데 여기 보면 파이 xy가 뭐 나와? 파이 xy가 보이지? 파이 xy가 x분의 얼마? 64. 그래서 2 곱하니까 128. 그지? 뭐 산술기하 쓸 수 있으면 써도 되는데 안 되겠지? 산술기하 쓰려면 3개짜리 산술기하를 써야 돼요. 3개짜리 산술기하 이거 똑같은 거 두 개로 고쳐가지고 이걸로 하면 안 되는구나.
설계하고 안 해도
이게 산술기하로 쓸 수는 있어. 다 곱해서 이렇게 다 없어지게 해가지고 이렇게 구할 수 있긴 해요. 근데 이거는 옛날에는 이걸 교과 과정에 넣어놨는데 요즘에 뺐어. 3개짜리는 하지 않는 걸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얘를 그려야 돼. 그래서 얘를 미분해야지. fx라고 놓고 미분해서 16x 마이너스 x제곱분의 뭐냐? 128 이렇게. 그럼 x제곱분의 16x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128. 16에다 뭘 곱해야 되냐?
2 세제곱.
16분의 128 얼마야? 8이야? 그래서 x는 2. X에다 2 넣어주면 되겠지. 어려운 문제라고 써놨지만 그럭저럭 그래도 풀만한 정도로 보여요. 여기까지 집에서 열심히 풀어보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끝내자.
감사합니다.